커닝과 해킹입니다. 무슨 얘기냐? 기사 같이 보시죠. 연대 육백 명 강의 대규모 커닝 의혹, AI 시험에 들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연대에서 육백 명이 듣는 이 대규모 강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시험을 온라인으로 본 거죠. 근데 온라인으로 보면서 커닝하지 않도록 교수가 이거 손이 다 보이게 모니터, 이 컴퓨터 이 화면이 보이게끔 다 하고 그리고 시험을 보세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에서 대규모, 여기 나와 있죠. 커뮤니티에 백구십 명이 커닝을 했다. 그러니까 이거는 솔직히 말해봐요. 커닝한 사람 손 들어봐요 라고 하니까 백구십 명이 손을 들었지 사실상 백구십 명 플러스 알파면 알파지 마이너스는 아니었을 거다라는 거죠. 최소 삼분의 일은 커닝을 했다라는 건데 근데 이게 김진욱 대변인님, 제가 알기로 또 겸임 교수를 또 하고 계시는 걸로 <laughs> 알고 있는데 이 사태 어떻게 보십니까?
아, 이거는 뭐 있을 수 없는 얘기인데 요즘에 이 대학생들이 어, 이, 이 어떤 기기들이 발달되는 과정들 속에서 너무나 어떤 윤리적인 부분이 좀 무너져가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부분들을 오늘 확인한 것 같은데 육백 명이 대규모로 강의를 듣는다고 하더라도 모든 사람들을 감시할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또 이 담당 교수님께서도 그런 점들을 우려해서 특히 이 과목이 AI와 관련된 과목을, 어, 그 과목을 강의하는 상황이었고, 어, 이 시험 자체를, 어, 개, 개인적으로 보게끔 한 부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에 있어서 컨닝을 했다. 그리고 그 컨닝의 방식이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방식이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그 부정행위가 명백한 만큼 이 상황에 대해서도 심각한 점을 인식해야, 심각하다는 점을 좀 인식해야 될 것 같고요. 이 비대면 시험이라고 하더라도 이 뭔가 이 교수님께서 비대면 시험을 치룰 때는 다 나름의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음,
어떤 다른 그 자료를 활용하라는 취지가 아니라 본인이 양심껏 본인의 능력을 거기 시험 답안지를 작성하는 데에다 활용하라는 측면을 강조했던 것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한 약속을 어긴 것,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명백한 책임을 좀 져야 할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교수님의 말씀입니다. 명백한 책임을 좀 질 필요가 있다. 이러면 안 된다라는 얘기인 거죠. 조선일보 기사 같이 볼까요? 네. 온라인 시험 중 자꾸 딴 데를 보더라라는 거죠. 연대 학생들 집단 AI 컨닝을 했다라는 건데 해당 이 수업의 교수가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수, 예, 예, 요 크게 나온 거 좀 볼게요.
자수를 하는 분에 한해서는 중간고사 성적만 영 점 처리를 하겠다. 근데 끝까지 발뺌을 하면 유기정학을 추진하겠다. 부정행위와 아주 끝장을 볼 생각이다. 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사실 연대라고 얘기를 하면 우리가 보통 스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똑똑한 아이들 대체 왜 이런 거야? 너무 똑똑해서 이런 거야? 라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인 거죠. 이런 식으로 AI를 활용하면 안 된다라는 건데 문제는 이 AI가 지금 단순히 뭐, 이 뭐 대학가에 파고들어서 이게 진짜 실력인지 아닌지 컨닝에 활용되고 이런 문제를 떠나서 아예 북한 해킹 문제까지로도 좀 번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같이 좀 볼까요? 이거죠. 북한이 AI를 이용해서 가상의 신원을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해외 아이티 업계 지금 이 사람 뽑아요 라고 얘기를 하면서 사람을 모으고 이 과정에서 우리가 기술 평가를 합니다라고 하면서 야금야금 이 기술을 뽑아가는 북한의 해킹도 AI를 통해서 굉장히 좀 고도화돼 가고 있다라는 건데 윤주진 위원님, 어, 이거 AI 어떻게 해야 되나 싶습니다.
저는 근데요, 아까 연세대학교 사례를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우리 패러다임을 바꿔야 됩니다.
네. 음.
그건 컨닝이 아니에요, 이제.
아.
예, 앞으로 더 심해질 건데요.
네.
정말 시험 볼 거면요, 문 싹 다 닫아놓고요.
네.
휴대전화 다 수거하고 조, 종이에 쓰게 해야 됩니다.
전자기기 다 빼고. 음.
암기형 시험은요. 근데 아마 이제 이게 비대면이 된 거는 컴퓨터로 작성을 해서 아마 그랬을 거라고 저는 추측이 돼요.
네.
마찬가지로 이제 에이아이는요, 그냥 우리의 삶에 녹아 있는 것이고, 저도 박사과정 수업을 듣는데요.
네.
저는 교수님께서 아예 컨닝하라고 합니다, 그냥.
아.
예, 그냥 AI 다 쓰세요.
네.
다 써서 좋은 것만 가져오세요.
오.
예, 오히려 패러다임을 바꿔야 되는 것이고요.
네.
지금 범죄, 지금 이 캄보디아 사태도 마찬가지지만 이, 이 뭐냐, 얼굴을 합성해가지고 남잔데 로맨스 scam이라 그래가지고 여자처럼 얼굴을 만들잖아요.
음. 네.
이제는 모든 것에 AI가 침투하기 때문에요. AI 이제 우리가 보통 보면은 이 영상은, 이 사진은 에이아이로 생성된 것입니다라는 거 보이시죠?
항상 그걸 표기를 해야죠.
예. 자, 내년 되면요.
네.
이 영상은 에이아이로 제작된 것이 아닙니다가 붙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에이아이는요, 우리 삶에 모두 녹아있고, 특히 범죄, 보이스피싱, 어, 저는 앞으로 금융 해킹도 상당히 커질 거라고 보거든요.
아하.
이제 우리가 에이아이를 완전히 우리 삶의 일부라고 생각하고 또한 그렇기 때문에 매우 조심해야 된다.
네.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네. 지금 굉장히 약간 좀 어떻게 보면 쇼킹한 말씀이었어요. 나중에 보면 이 영상은 AI가 만든 게 아닙니다를 표기를 하지 엔간한 건 다 AI가 영상을 만들 거다라는 건데, 근데 사실 북한 해킹을 통해서 뭐 이런 기술 평가도 그렇고요. 문제는 이런 이 북한 해킹이나 이런 부분을 통해서 스마트폰, 피씨, 우리가 흔히 일상으로 쓰는 카톡까지도 다 침투가 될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여기에 대해선 김상일 위원님, 지금 국회 정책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약간 고문적인 역할도 제가 해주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국회의 논의가, 입법의 논의가 이걸 좀 따라가고 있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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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본적으로 그 공공 조직들이 전부 다 사회 흐름을 못 따라가고 있는 거죠.
네.
예.
음.
자, 지금 우리 윤주진 어, 그 위원께서 굉장히 좋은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이런 것들은 막을 게 아니라 적응하게 해줘야 된다고 봐요.
음.
그러니까 뭐냐면 사이버 세상에서는 사이버 시큐리티를 공부를 하고 어떻게 막을 수 있고 어떻게 구분할 수 있는지를 알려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아하.
저 시험의 경우도 저는 교수님이 저는 굉장히 잘못했다고 생각해요. 아니, 비대면으로 보고 그 환경을 다 제공할 거면 그 환경에서 시험을 치게 하든가 아니면은 그 환경을 다 막고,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음.
뭐, 뭐, 하, 저기 뭐라 그러죠? 와이파이라든가 이런 온라인을 다 끊고서 뭐 시험 볼 수 있는 환경으로 아예 하든가.
음. 네.
아니, 이런 식으로 해야지 저렇게 뭐 해놓고서 뭐 부정행위를 이제 와서 가려내겠다?
음.
저는 그건 안 맞다고 보고요. 차라리 에이아이를 그 쓰고 저렇게 낸 사람들과 안 쓰고 낸 사람들이 동등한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기준을 차라리, 차라리 마련하는 게 더 낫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자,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회가 바뀌잖아요.
네. 음. 음. 네.
사회가 바뀌는 데 대한 교육이 저는 절실하다고 봅니다.
음.
초등학생은 초등학생대로, 그다음에 재교육 대상자는 재교육 대상자대로 그 새로운 사회에 적응하는 교육을 고민해야 할 때다라고 저는 오히려 생각을 해요.
음.
예.
지금 두 분이 공통적으로 말씀하시는 게 패러다임 자체가 바뀌었기 때문에 오히려 풀어주고 완전히 풀어주고 어느 정도 선에서 기준을 만드는 게 중요한 거지 지금 이거는 좀 오히려 약간 뒤처지는 대응 아니겠느냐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게 저희가 에이아이가 이 완전 일상으로 들어오면서 김광삼 변호사님 사실 여기서 뭐 유기정학 얘기도 나오고요. 또 유기정학 맞으면 또 학생들이 또 항의하면서 아, 맞고소하고 막 이럴 수도 있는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AI 관련한 이 고소 고발 건수가 좀 늘어난 추세 아닙니까?
이제 앞으로 더 늘어나겠죠. 이제 이제 보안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 또 이제 에이아이와 관련돼서 이제 우리의 이제 실생활에 다 들어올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음. 네.
그러면 아까 다 두 분이 얘기한 것처럼 이제 이걸 이, 인정을 해야 하는 건데 이제 이런 거 있죠.
음.
자, 시험을 보는데 에이아이에 물어봐가지고 기계적으로 이걸 답했다. 그러면 기계적으로 답한 건지 거기에 자기 어떤 창조성이랄지 그런 것을 부과를 시켰는지 이제 이걸 또 파악을 해야 하는데 그건 또 파악할 수 있는 것은 에이아이가 또 파악을 하게 되겠죠.
음.
어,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AI로 다 해결을 하는 그래서 아마 그럴 거예요.
하하.
이제 AI가 사실은 아주 만능인가 보이지만 그렇게 아주 완벽하지는 않거든요. 이제 나중에도 아무리 발달한다 하더라도 특히 인간의 어떤 창작성 그런 거와 관련해서는 이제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그런 거에 있어서 AI를 이용을 하다 하라고 완전 오픈을 하되 그게 베끼는 AI가 아니고 AI를 참조해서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이제 그런 방향으로 가야겠죠.
음. 음. 네.
특히 이제 대학교 시험이랄지 일반적인 창작에 있어서는.
네. 그러니까 앞으로 좀 바뀌어야 된다라는 말씀인데 일단 요 시험 자체는 교수가 손이 보이게끔 영상을 찍어서 같이 내세요 얘기했다는 얘기는 쓰면 안 된다라는 입장이 기준이 분명히 제시가 됐었다라고 사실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런 기준에도 불구하고 챗지피티나 뭐 에이아이를 썼다 그러면 문제는 문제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듭니다. 바뀐 패러다임도 분명히 참고할 부분이 있긴 있네요. 저희가 준비한 소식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